상판이 속득 관상인데?
시끄러워.
씨발 미쳤나? 아니 발판을 4개 밟는 거는 <laughs> 씨발. <laughs> 씨발 존나 범죄적이다. 아, 이 새끼 그냥 벌써부터 상판이 속득 관상인데?
시끄러워.
씨발 미쳤나? 돌아버린 건가요?
오늘 임무는 뭐죠?
내가 상대하지.
저기요.
제 차례인가요?
날려버리지?
제 총은 표적을 놓치지 않습니다. 한 방에 보내주지.
<laughs> 저기요. 저기요. 적당히 하세요, 씨발, 진짜.
걱정하지 마.
저기요! 아니, 발판을 4개 밟는 거는, <laughs> 씨발. <laughs>
하찮구나.
존나 얼척이 없어서 웃기네. 야, 슈리를 왜 내줘? <laughs> 저기요?
그럼 시작.
이거 실화냐?
제가 이기겠군요.
성가시군.
아, 존나 배 아프다. 뭐냐, 이거? 개웃기네, 그냥.
모든 소리를 죽인다. 자, 시작하자.
아, 미르사 뭐 할 건데, 저걸로.
사막의 가르침!
선사할 것은 파멸.
어쩔 TV.
물러나라, 떨거지들.
임무 완수했습니다.
아, 존나 웃기네. 사발판 밟고 지네, 얘는. 어금니 뽑는 리액션. 윙. 칵! 씨발, 내 이빨. 죄송합니다. 형님! 1팩 정찰수는 좀.
오늘 임무는 뭐죠? 최선을 다하죠. 제가 공격할까요?
형님.
전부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.
에이, 씨발.
화력을 올려야겠군.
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
노템 슈리 간다. <laughs> 노템 슈리 간다.
도전인가? 받아주지.
아, 이건 에다 밴인 것 같네요. 노템 슈리 간다.
몸 좀 풀어야겠어. 죽을 준비는 되셨습니까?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꼭 승리하겠습니다. 누가 쓰러질지 결판을 내죠.
날려버리지? 바람은 내 편인걸?
그럼 시작합니다. 한 방에 보내주지, 꿰뚫어주지.
와우, 이게 노템 슈리?
고통스럽고. 그대는 상처 입을 것이다.
몸 좀 풀어야겠어. 준비됐습니다.
저는 모두가 나아갈 미래를 믿습니다.
아, 템 뭐라도 낄까? 오, 쉣. 이 새끼 아까 그 새끼 아니야? 개느린 앙콜리?
그럼 시작합니다.
물러나라, 떨거지들.
<coughs>
제가 공격할까요?
맞네.
혼내줄 거야.
제 총은 표적을 놓치지 않습니다. 화력을 올려야겠군.
걱정하지 마.
아까랑 똑같이 하면 되나? 아, 근데 벌써 이긴 것 같은데? 뭐 나와도? 집기를 밴 안 할 순 없고, 그렇다고 밴하면 속도가 털리고,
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.
상대해주지.
이러면 속도 질 것 같은데, 쟤?
성가시군.
어? 뭐야? 아까가 보정이었나? 이번이 보정인가? 모르겠네.
모든 소리를 죽인다.
아, 제 차례인가요? 물어뜯을 겁니다.
근데 이거 어차피 집빌이 안 죽을 텐데?
실례.
어? 잠깐만. 이러면 죽을지도.
상대는요? 바람처럼.
어!
생사의 끝은 파멸, 파멸의 발소리가 들리나.
날려버려야지.
이게 헬창?
날려버릴 거야. 꺼져버려. 자, 시작하자. 도움이 필요해. 좋아.
오, 쉣.
조용히.
걱정하지 마.
아니야, 이거 질 수도 있어, 활합이.
이길 거야. 난 준비 다 됐어. 너의 명은 여기까지다. 헛!
시끄러워.
자, 시작하자. 혼내줄 거야.
아, 이거 협공인, 아, 협공 아니다, 이거. 버프가 없어가지고.
내가 상대하지. 지금 네 동료가 널 기다리고 있어.
오늘 임무는 뭐죠? 죽을 준비는 되셨습니까?
성가시군.
몸 좀 풀어야겠어.
어!
임무 완수했습니다.
이건 진짜 헬창 집빌이어서 이겼다. 씨발, 그냥 물몸 집빌이었으면 개같이 패배. <laughs> 씨발, 존나 범죄적이다.
Just the way I like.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. Never mind all our worries.